섹시합니다. 오늘의 요리는 민들레 무침, 뭐 겉절이라고도 하죠. 민들레 1g 정도 준비되어 있고, 자, 사과 1개, 조금 절반 생각하시면 돼요. 자, 대파 하나, 마늘 한 스푼, 멸치액젓 한 스푼 반, 올리고당 2스푼, 고추 통깨 스푼, 식초 2스푼, 매실액 2스푼, 간장 1스푼 되겠습니다. 자, 마늘 한 스푼, 자, 매실당 2스푼, 올리고당, 제가 설탕 대신 올리고당을 쓰는 거예요. 민들레에서 물이 생겼으니까 설탕보다는 올리고당이 좋습니다. 멸치액젓, 자, 고춧가루, 간장 한 스푼, 식초 2스푼. 이제 통깨만 넣으면 마무리가 돼요. 주방장은 손 뗀 지가 한 17년 됐는데, 뭐 그때는 다량으로 하는 거고 지금 소량으로 하기 때문에 측정이 양해해 주시고, 지금 방송 보내기 위해서 처음 하는 거니까 뭐 요리는 뭐 한 150가지 200가지 자신 있으니까 옥상에서 이거 재배한 겁니다. 사과가 들어가면 아삭한 맛이 나요. 자, 깨소금 뿌려주시고 마무리돼서 한번 뿌려주시고, 고춧가루 6스푼이에요. 6스푼. 이게 민들레 무침 같아요. 예. 민들레 무침, 자, 완료된 겁니다. 제가 고춧가루는 스푼으로 수정했습니다. 참고하시고 자막은 나갈 거예요. 잘 보셨습니까? 맛있겠죠? 민들레 무침 사과 들어가니까. 예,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